그러면 한번 보자. 625번. 625번은 fx가 코사인 2x의 세제곱이잖아. 그럼 여러분들 아직까지 여러분들 우리 삼각함수에서 이 거듭제곱이 좀 힘드신 분들은 좀 표현을 이런 식으로 하고 하세요. 알겠지? 전체 세제곱이다. 그렇게 해야지 여러분들 뭐 안 헷갈릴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limit x가 2분의 파이로 왔을 때 분모에 x-2분의 파이가 있네. 이런 거 보는 순간 그냥 우리가 미분계수를 생각해야지. 그런데 f'(x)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해보자라는 거지. 야, 이거 뭐야, 여러분들. 일단 f'(x) 해볼까? 자, f'(x는 세제곱이니까 3 fx 3의 제곱 맞지? 3의 f'(x). 자, 코사인 미분하면 되겠네. 얼마야? 마이너스 sin 2x에다가 다시 얼마? 얘 미분한 거 얼마? 여기 미안해. 요 2x 미분한 거 2를 이렇게 곱해주는 천천히 이런 상황이 나오면 되겠네요. 야, 그랬는데 얘들 지금 얼마야? 야, 얘가 수렴하려면, 얘가 어떤 알파로 수렴하려면 0분의 0꼴이 돼야 되잖아, 맞지? 여기다 0 집어넣어보세요. 얼마야? 여기 2분의 파이 집어넣으면은 사인 파이가 있는데 사인 파이는 0이니까 무조건 0 되네요. 야, 그럼 뭐예요? 우리 눈에는 여기 f' 2분의 마이너스 f' 2분의 파이가 보이면서, 자, 내가 구하려는 이 알파가 뭐가 된다? Prime을 미분한 이계도함수의 이렇게 미분계수가 된다 하는 이런 얘기네요. 그렇지? 선생님, 그러면요, 얘가 선생님 이거 복잡해서 못하겠어요 라는 거는 좀 거시기한데, 마이너스 2 곱하기 코사인 2x의 제곱 곱하기 사인 2x 이런 식이 된다라는 얘기죠. 이거 미분하면 되잖아. 이게 또 무슨 미분? 곱미분. 자, 마이너스 6 상수 그냥 그대로 있고요. 그대로 있고. 자, 앞에 거 미분. 앞에 거 미분 어떻게 돼? 2 코사인 2x에. 자, 코사인 2x를 미분해야죠? 코사인 2x 미분하면 또 뭐가 돼? 방금 아까 했었죠? 마이너스 사인 2x에 다시 얼마? 2를 곱하는 이런 형태. 거기다 뒤에 거 그대로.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자, 그 다음에 뭐야? 뒤에 거 미분한 거 얼마니? 2 코사인 2x 이렇게 해야겠네. 여기다가 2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되잖아. 야, 여기다 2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 여러분들 요만큼이 얘네들이 다 얼마 돼? 얘가 0 되네, 맞죠? 사인 파이가 0이니까 얘도 0 되고, 요것만, 얘만 우리가 계산해 주면 되겠다라는, 뭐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31번, 32번 한번 보자. 뭐 실력어, 여러분들. 모양만 조금 복잡해졌네요. 자, gx가 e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그런데 fg3은 3이라는 조건이 하나 있고요. 자, 야, 그 다음에 뭐야? F.gx 함수를 갖다가 미분한 거에다가 3 집어넣은 게 우리가 6이 된다라는 얘기죠. 얘들아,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런 거예요. 이런 거잖아. 우리가 fgx를 갖다가 어떻게? 미분해서, 알겠지? 미분한 거에다가, 미분한 거에다가 얼마 집어넣어? x에다가 3을 집어넣은 거지, 맞지? 3을 집어넣었을 때 그 값이 얼마가 돼? 6이 나왔다는 거야. 미분한 거, 야, 그럼 얘 미분하면 얼마야? F'gx 곱하기 g'x가 되는데, 여기에다가 얼마 집어넣어? 여기에다 x에다 3 집어넣은 거죠. 여기 x에다 3 집어넣어. 자, 그럼 뭐가 됩니까? 따라서 f' g3 곱하기 g'3이 얼마가 된다? 6이 된다. 이런 뜻이야. 알겠지? 두 번째 조건, 그것만 여러분들이 좀 요거 이렇게 해석해 주면 되겠네. 야, 그래서 뭐야? fx를 x-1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몫은 qx가 되고 나머지가 rx. 야, 에이, 벌써 여러분들 다 까먹어서 그런 거 아니죠? 여러분들 2차로 나누면 나머지는 몇 차가 된다? 1차 이하가 된다라고 이렇게 냅두면 되는 거죠.
자, 우리 요거 어떻게 구할까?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가 주어진 조건이 이렇게 두 개거든요? 자, 주어진 조건이 이렇게 두 개인데, 야, 여기에서 우리가 fx는 내가 정확하게 모르는데 gx는 정확하게 알잖아, 맞지? 그럼 내가 gx는 먼저 하고 하자. 야, g3이 얼마니? 그럼 g3이 얼마예요? 분자가 0이 되는, 아니, 저기 여러분들 지수가 0이 되는 거니까 그냥 1 되네. 맞지? 그럼 얘는 어떻게 따라서? F1은 3으로 바뀌고요. F1은 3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서 뭐예요? G'3 나왔잖아? 그럼 여기서 G'. 자, 여기서 G'X 어떻게 되냐? E에. 여러분들 E의 fx 꼴이잖아. E의 fx 곱하기 fx 미분한 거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이렇게 되겠네? 야, 그럼 G'3이 얼마야? G'3이 얘는 어차피 1 되는 거고 3 집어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3이 되겠네? 마이너스 3. 야, 그럼 뭡니까? 얘가 G3이 여러분들 1이었으니까 따라서 F'1은 마이너스 2라고 이렇게 나오겠네. 그럼 여기 F'1이잖아. F'1 곱하기 G'3, 즉 마이너스 3이 6 나오니까 F'1은 마이너스 2다. 이렇게 우리가 주어진 조건을 해석한 거죠. 야, 그럼 궁극적으로 뭐 하라는 거야? 내가 모르는 문자 두 개. 주어진 문제에서 주어진 식이 주어진 조건이 두 개. 이거네. 자, 뭡니까? 자, 따라서 F1은 여기서 F1이 얼마야? A 플러스 B네요. 얘는 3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고. 자, 얘 prime 치자. 여러분들 여기서 얘 F'X 칠 수 있잖아. F'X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뭐 gx 어떤 뭐 prime 값이 나오겠죠? 거기에 ax 플러스 b 미분하면은 이렇게 a만 남는데. 자, 그럼 얘가 f'1이 어떻게 되니? 얘도 0, 0 사라지면서 a가 나오는데 a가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럼 내가 우리 b값 구할 수 있어서 답낼 수 있겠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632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632번. 야, 근데 이게 궁극적으로 구하라는 게 뭐니? 여러분들? 서연아, 이거 안 들어도 풀 수 있겠니? 얘들아, 632번에서 구하라는 게 뭐냐면은 하나의 원이 있는데 요렇게 해가지고 어떤 직선이 있는데 이 직선에 P, 여기 Q인가? Q, P 이렇게 있으면 저 PQ의 길이를 갖다가 우리가 표현을 해야 되는 거거든? 야, 우리가 저런 PQ를 갖다가 우리가 뭐라 그러니? 요런 거를 우리가 뭐라 그래? 한 글자로 뭐라 그래? 어? 현. 여러분들 현의 길이 어떻게 구하니? 현의 길이 구하는 거 뭐 하나밖에 없는데? 어떻게 해서 구해? 몰라? 중심에서 수선의 발을 그어. 야, 근데 이거 어떻게 구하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지 않니? 그럼 얘가 어떻게 돼? 수직 이동은 되잖아. 수직 이동은 되고, 우리가 항상 어떻게 돼? 얘는 뭐야? 반지름이니까. 얘 피타고라스 치면은 구할 수 있는 거, 이렇게 구하는 거 아니야? 똑같잖아. 응. 야, 그럼 얘 중심이 얼마야? 얘 중심이 0,0이야? 응. 반지름 얼마야? 반지름 루트 8이야? 맞지? 그럼 뭐만 구하면 돼? 피타고라스 하면 얘 구해야 되잖아, 맞지? 얘. 야, 이 길이 우리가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맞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야, 그럼 무슨 얘기야? 점. 0,0. 그럼 우리가 뭐가 나와야 돼? 직선이 나오면 되잖아. 직선. 여기 이 문제는 그냥 이거라고. 직선. 그런데 내가 얘네들이, 이 직선 맞추기 나와야 돼. 얘네들이 다 뭘로 표현돼? 세타로 표현되잖아, 맞지? 그럼 이 직선을 우리가 세타로 표현하면 되는 거야. 자, 세타로 표현하면 되는 거지? 야, 우리 직선 방정식 얘는 어떤, 야, 얘 직선 방정식 어떻게 돼? 야, 우리 직선은 뭐하고 뭐만 알면 돼?
여러분들 직선 방정식 구할 때 여러분들 직선은 항상 뭐하고 뭐만 알면 돼? 두 가지. 기울기랑 y절편 말고 한 점이잖아, 얘들아. 한 점. 어? 얘들아, 우리가 항상 y절편이라는 것도 0, y절편이잖아, 맞지? 그 한 점, 알겠지? 한 점. 그럼 여러분들 뭐야? A, B를 지나고 기울기가 m인 직선이 어떻게 돼? y는 m, x-a 플러스 b. 오케이? 어? 자동적으로 나와야지. 야, 그럼 이 직선 몇 콤마 몇 지나? 이 직선 몇 콤마 몇 지나? 야, 문제에서 A점 지난다 그랬잖아. 0,1. 그 다음에 기울기가 얼마야?
탄젠트.
X축과 이루는 각 나왔으면 항상 기울기가 뭐야? 탄젠트. 자, 따라서 이 직선 방정식은 y는 탄젠트 세타 x-0 플러스 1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지. 아니? 자, 오케이. 자, 근데 우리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해야 돼. 자, 얘 한쪽으로 다 몰아야 되죠? 얼마냐? 탄젠트 세타 x 마이너스 y 플러스 1은 0 된다. 자, 따라서 요 점과 점 사이 거리 어떻게 되냐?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네. 자, 그 다음에 0, 야, 여기다 저기, 아, 미안해. 자, 여기다 0,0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1 이렇게 나오지? 야, 탄젠트 제곱 플러스 1이 얼마냐? 에이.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 1이다. 이거는 외우고 있지? 여기서 우리가 나올 수 있는 식 두 개 있지 않았어? 처음 보라? 야, 얘네들 뭐 해보면? 야, 얘 뭐 하고 싶어?
코사인.
코사인 제곱으로 나눠봐야지. 와, 이것들 뭐, 맛있게 다 까먹었어요. 자, 1 플러스 탄젠트 제곱은 뭐가 된다? 시컨트 제곱이다. 맞죠? 시컨트 제곱이다. 그럼 얘는 루트 시컨트 제곱이니까 얘는 어떻게 나와?
시컨트 분의, 아이고. 얘는 루트 시컨트 제곱이니까, 거리가 시컨트 분의 1. 예, 그럼 얼마야? 야, 시컨트가 뭐의 역수야? 코사인의 역수니까 내가 코사인 세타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 원래 이거 그 루트 씌우면은 절대값으로 가야 되는데 다 예각이잖아. 문제에서 예각이라 그러지 않았니? 예각일 때는 여러분 다 플러스니까 이렇게. 아니 뭐야? 그냥 요 거리가 요 거리가 그냥 코사인 세타라는 거야. 이 거리가 그냥 코사인 세타. 자, 따라서 우리 PQ 거리는 얼마니? 2 곱하기 루트. 자, 요 길이잖아, 요 길이. 맞죠? 요 길이. 얼마? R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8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이렇게 되겠네. 됐죠? 그럼 저거 미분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답을 낼 수 있겠네요. 자, 우리가 직선에서 우리가 그냥 탄젠트, 기울기 대신에 그냥 탄젠트로 우리가 표현된 거. 이거 하나밖에 없겠죠?